노 일, 임영웅, 서울가요대상 인기상. 영웅시대가 또 하나의 빛나는 트로피를 임영웅에게 안겼다. 가수 임영웅이 제삼십이 회 서울가요대상 인기상을 거머쥐며 또 한 번 대세 인기를 확인했다. 임영웅은 일월 십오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 마감된 제삼십이 회 서울가요대상 인기상 투표에서 든든한 지원군 영웅시대의 뜨거운 응원과 사랑을 바탕으로 인기상 주인공이 됐다. 임영웅은 일 차 투표에서 오십사만 천삼백사십팔 표, 오십이 점 오팔 퍼센트, 이 차 투표에서 육십팔만 삼천팔십오 표, 오십육 점 오구 퍼센트 로 총 백이십이만 사천사백삼십삼 표라는 압도적인 지지를 얻으며 일 위에 올랐다. 서울가요대상 인기상은 팬심이 백 퍼센트 반영된 모바일 투표로 트로피 주인공이 결정됐다. 임영웅은 본상 모바일 투표에서도 이백육십육만 삼천팔십일 표, 이십삼 점 구칠 퍼센트로 일 위를 기록했다. 지난 이천이십 년 티비 조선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우승하며 진, 진, 왕관을 쓴 임영웅은 명실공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로 우뚝 섰다. 임영웅은 지난해 오월 발매한 정규 일 집 I am Hero로 역대 솔로 가수 초동 판매량 일 위, 백십만 장 이상을 기록했으며, 데뷔 첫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는 전국 십칠만 관객을 동원하며 솔로 가수로서 전무후무한 신기록을 썼다. 임영웅은 오는 이월 십일일에서 십이일 양일간 미국 엘에이에서 첫 해외 콘서트를 펼치며 본격 글로벌 공략에 나선다. 한편 제삼십이 회 서울가요대상 시상식은 오는 일월 십구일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케이에스피오 돔, 옛 체조경기장에서 열린다. 임영웅, 김호중, 장민호부터 비티에스 진 알엠까지 티엠에이 베스트 뮤직 결선 투표. 더 팩트 뮤직 어워즈, 티엠에이, 가 티엠에이 베스트 뮤직 결선 투표를 시작했다. 십칠일 더 팩트 뮤직 어워즈에 따르면 지난 십육일 정오부터 오는 삼십일 낮 열두 시까지 이 주 동안 팬앤스타 더 팩트 뮤직 어워즈 위 티엠에이 베스트 뮤직 겨울 부문 결선 투표가 진행된다. 티엠에이 베스트 뮤직은 분기별로 음원을 발매한 아티스트를 대상으로 하는 투표로 이번에 진행되는 티엠에이 베스트 뮤직 겨울 부문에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오에스티를 제외하고 음원을 발매한 모든 아티스트를 대상으로 투표를 진행한다. 이에 지난 이일부터 십육일까지 진행된 사전투표 결과 임영웅, 방탄소년단 진, 방탄소년단 알엠, 에이티즈, 김호중, 박창근, 황치열, 강다니엘, 몬스타엑스 기현, 이승윤, 장민호, 백호, 양준일, 빅톤, 원호, 에이비육아이엑스, 박지훈, 정동원, 이솔로몬, 스트레이키즈까지 상위 이십 팀이 결선 투표 대상으로 올랐다. 쟁쟁한 후보들인 만큼 팬들의 화력 대결에도 기대감이 집중된다. 앞서 진행된 사전투표에서는 임영웅 런던보이, 김호중 나의 목소리로, 방탄소년단 진 The Astronaut 이 각각 일 위, 이 위, 삼 위를 차지했으며 순위별로 홍대 미래프라자 디지털 광고, 지하철 이 호선 마흔두 개 역 대합실 전광판, 합정역 씨엠보드 노출 특전을 받게 된다. 투표는 온라인 종합매체 더팩트가 운영하는 아이돌 전문 종합서비스 팬앤스타를 통해 진행되며 일반별과 무지개별 동영상 광고를 시청에 참여하는 동영상 투표까지 세 가지 방식으로 가능하다. 결선 투표 일 위 아티스트에게는 이천이십삼 티엠에이 베스트 뮤직 겨울 트로피를 수여한다. 더팩트 뮤직 어워즈가 진행하는 티엠에이 베스트 뮤직 봄, 여름, 가을 투표 일정은 추후 공개될 예정이다.